정담 담당자 황찬욱입니다. 저희 정담 사업단은 공동체 사업단으로 식품 소분업을 주로 하는 사업단이에요. 어르신들이 이제 저희가 도매로 물건을 떼오면은 그거를 소분을 해가지고 여러 고객들에게 판매를 하는 그런 사업단입니다. 품질이랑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가격이 다른 곳보다 월등히 저렴하거든요. 근데 저렴하다고 해서 또 품질이 안 좋은 게 아니니까 다른 일반 마트보다 저희가 한 10% 정도는 훨씬 더 싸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보셨을 때도 소비자층들이 오시면은 대형마트에서는 비싸게 파는데 같은 제품도 저희 쪽은 싸다고 그렇게 많이 말씀들 해주십니다. 건어물만 한 8종류에서 10종류 정도 있고요. 과자 종류는 저희가 그때그때 다르긴 하는데 최소 6가지 이상은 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부각 종류도 김부각, 고추부각, 다시마 부각, 그리고 어포튀각, 청양 어포튀각 이렇게 한 5종류 정도 팔고 있고요. 그다음에 견과류 종류도 한 3, 4종류 팔고 있고, 미역, 다시마 해서 전체 다 해서 30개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근처에 젊으신 분들이 오시는 경우도 많고, 젊으신 분들이 오시면은 보통 건어물 이런 종류를 많이 사가시고요. 어르신 분들이 오시면은 멸치, 미역, 다시마, 그리고 젤리 이런 종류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지역사회 내 행사 같은 거나 이런 게 있으면 그런 데 참여해서 부스 판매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 복지기관 같은 데에서 행사가 있으면은 그런 데 나가서 또 이제 외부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명절마다 추석, 설날 이렇게 해서 그 선물 세트를 판매를 해요. 저희가 이제 선물 세트를 다른 시중에서 구하는 것보다 좋은 품질을 어르신들이 예쁘고 선물 전해드릴 때 부끄럽지 않게 그렇게 포장을 진짜 열심히 잘 하시거든요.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역은 13,000원이고요. 오란다는 3,000원입니다.
저는 정담에서 목요일주 근무하고 있는 이름은 이준식입니다. 여기 오는 주로 고객분들은 젊으신 분들도 애기들도 있어요. 왜냐면 간식거리가 있으니까 간식 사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여기 누룽지 있어요. 그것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젊으신 분들은 또 여기 오징어채 이거 마른 반찬 종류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또 맛있다고 그러고 미역도 너무 맛 좋다고 그래요. 미역이 단단하고 무르지도 않고 쫄깃쫄깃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대체적으로 물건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물건이 좋다고 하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어디 나가서 일할 수 있다. 기분도 좋아지고요. 그리고 또 나와서 일을 하니까 사람들도 만나서 좋고 손님들하고 상대하니까 또 기분도 좋아지고 또 내가 젊어지는 것 같고, 첫째는 제 건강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청주 시민 여러분, 정담에 물건이 골고루 많이 있어요. 간식거리도 많이 있고요. 간식거리 너무 좋습니다. 맛있고요. 많이 많이 좀 이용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